오늘 아침은 짜파게티.
얼른 먹어.
네, 끼가 있어. 자, 이제 먹어봅시다.
짠! 자, 커피를 녹이려면 물을 조금씩 넣습니다. 커피가 녹게 저어주고, 자, 그 다음 얼음. 저희 냉동실에 어제 얼려놨던 얼음입니다. 짜잔. 짜잔. 얼음은 동그란 거 하나씩 넣고, 짠! 자, 아침부터 아이스 커피를 마시겠습니다. 음, 시원해. 좋아, 좋아. 역시 아침, 아침엔 커피. 그리고 과자. 물이 끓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은 짜파게티. 짜장면이 먹고 싶다는 준군을 위해서 짜파게티를 끓이겠습니다.
엄마 언제 돼? 빨리 만들지 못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엄마 언제? 언제 언제? 엄마 언제?
야, 알았어, 저런 거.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얼른 먹어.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 여기가 입구예요. 송계자동차야영장. 오, 전망대, 전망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우와, 화면에 다 보이네요. 이쪽에 아까 말한 캠핑카랑 카라반 사이트, 이쪽은 텐트 사이트. 저기 보이는 산은 월악산입니다. 조금 더 올라가 볼게요.
오, 벌써 물소리가 들리는데요? 우와. 짠. 오늘도 약간 날씨가 흐려서 이따가 비가 올 것 같아요. 주변이 온통 산이라 자연 속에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내려갈게요. 지금 토요일 아침이라 오늘 예약하신 분들이 아직 도착하지 않으신 것 같아요. 비어있는데 이거 다 예약이 다 찼어요. 여기는 취사장, 설거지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남자 화장실, 여기 여자 샤워장, 여자 화장실. 시설은 깨끗하게 잘 되어 있어요. 오, 저런 모기장 좋은 것 같아요. 지금은 모기가 많습니다. 한 바퀴 다 돌아봤습니다. 월악산 국립공원 야영장 송계 캠핑장이었습니다. 안녕. 오늘의 점심 메뉴는 제가 좋아하는 야채 부침개입니다. 부침가루랑 당근, 양파, 감자, 호박.
저 똥 마시겠네요.
물을 좀 반죽을 넣고.
아, 이제 먹어봅시다.
짠! 자,
어? 막걸리, 막걸리를 따기 위한 스킬.
막걸리는 밑에 가라앉아 있어서 잘 흔들어서 따야 합니다. 그리고 탄산이 있어서 위로 올라올 수 있으니 압력으로 탄산을 이렇게 빼주고,
Good.
자, 짠! 잘 먹겠습니다.
짠.
이타다키마스.
음.
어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와, 어제와 다르게 사람이 아주 많아졌습니다. 아, 엄청 차가워. 안 춥니? 정명준! 정명준, 안 추워? 너 지금 떠는 것 같은데? 추운 것 같은데? 이, 이빨 봐봐, 이빨. 이. 어, 오케이.
야, 니꺼, 니꺼 찍어봐.
안녕. 잘 가. 잘하네. 잘하네. 끼가 있네, 이 녀석도. 이 녀석도 끼가 있네. 끼가 있어.
아, 말도 안 나! 아, 말이 안 나! 살려줘! 말이 안 나!
야, 정명준. 정명준 일로 와봐.
명준아, 너 입술 파래.
너 저체온증 경보. 저체온증 경보.
보다 진짜.
엄마 백 퍼센트 내리는 거야.
야, 이거 위험해. 빨리 잡어.
놀러 가야 해.
해봐. 저체온증 경보.
나 그 돌로 가야 해.
저체온증 경보. 얘 죽겠다.
오늘의 저녁 메뉴는 생키조개 관자살하고 삼겹살입니다. 고기 두 개, 양파도 하나, 관자 하나,
관장.
쌈장에서 입이 커야지 먹을 수 있겠는데? 짠!
맛있어.
맛있어요.
아, 고기는 늘 먹어도 맛있다.
음, 오이시, 오이시. 줄게. 우리 준도 줄게.
짠짠짠.
준준준.
짠짠짠.
캠핑 정리 다 했습니다. 클린 캠핑. 안녕. 여기서 만둣국을 먹을 예정입니다. 음, 국물이 맛있네. 국물이 멸치 육수라면서 했나봐. 어, 국물이 확실히 맛있네. 국물은 제일 여기가 제일 밥이다, 밥.
음, 맛있지, 깔끔하고.
어, 밥이나 확실히 그 조미료 맛있어.